오토바이 골목의 아침은 늘 우렁찹니다. 밤새 곤히 잠들어 있던 오토바이들을 깨워 가게 앞에 열맞춰 진열하는 일. 이 일을 시작으로 오토바이 골목 상인들은 또 하루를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밖에 내는 것들은 거의 다 이제 판매차를 이렇게 밖에 진열을 하는 거거든요. 오후에는 또 손님들 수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자리 확보도 좀 필요하고.
오토바이를 진열하는 것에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다만 꼭 지켜야 하는 건 있다는데요. 바로 요 노란 선을 넘지 않도록 하는 거라네요. 이 골목에서는 각 매장마다 오토바이를 진열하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 일을 다 하고 나면 이 골목에서의 하루 업무의 반은 이미 끝마친 셈이라고 하네요. 어느새 텅 빈 골목에 가득 들어찬 오토바이들. 이제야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만의 특색 있는 멋이 살아나는 듯 합니다.
골목이 육십 년대부터 어, 이쪽에 서문시장하고 북부정류장이 요 근방에 있었어요. 그때부터 이제 필요해서 한 군데 두 군데 모이기 시작했는데, 공구골목도 요쪽에 있고, 그리고 섬유가 섬유 실골목하고 요쪽에 있다 보니까 어, 공구도 필요하고 또 배달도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서로 필요에 의해서 한 군데 두 군데 모이기 시작했는데, 그게 지금에 여기까지 형성되었습니다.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은 대구 삼 일 독립운동의 발원지이자 중구의 특화 거리인데요. 특화된 거리답게 오토바이와 관련되지 않은 것을 찾는 것이 더 힘들 정도로 판매부터 수리, 액세서리에 이르기까지 그야말로 오토바이의 천국이라 할 정도로 관련된 모든 것들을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골목입니다. 과거엔 망치와 드라이브만 가지고 시작을 했다는 오토바이 골목. 지금은 보다 세분화되고 전문성을 띤 오토바이의 숨은 달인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지금 어떤 작업하고 계시는 거죠?
이거는 앞에 이제 오토바이를 타다가 넘어졌을 때 오토바이 다른 부속들이 파손되지 말라고 이거를 이제 protector를 달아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고치고 하는 게 좀 적응이 맞습니까? 자기 본인한테?
네, 저는 어차피 여기 손님으로 왔다가 뭐 다른 사람들하고 만나기도 만나고 그렇게 계속 이제 오토바이를 타면서, 타면서 놀다가 취미에 맞다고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취미에 맞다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처음에 와가지고 이제 사장님한테 일을 배워보고 싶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뭐 이 한번 배워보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여기에서 계속 지금까지 십 년 정도 일을 계속 했는 거죠.
학교에선 컴퓨터학과를 전공했지만 오토바이의 매력에 빠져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에 터를 잡았는데요. 여전히 식지 않은 열정으로 오토바이와 함께하고 있는 그에게 최종 꿈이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최종 목적은 제 가게를 하나 가지는 거겠죠. 뭐 그거 말고는 딱히 생각도 안 해봤으니까 그거를 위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미래의 오토바이 매장 사장을 꿈꾸는 청년이 있다면 한쪽에선 이미 그 청춘의 세월을 이 골목과 함께 보낸 오토바이 골목의 터줏대감도 있습니다.
지금 뭐 하는 작업이?
이거 오토바이 실린더, 보, 보, 저, 저, 오토바이 엔진 보링, 보링 실린더 가공하는 기구. 저기는 저 보통 이래 보링하는 작업, 작업하는 기구.
오래된 기계지만 주인장을 닮아서인지 아직 녹슬지 않았네요.
이건 대한민국 몇 군데 없을 텐데.
좁디 좁은 작업장에서 평생을 오토바이 부품과 씨름해온 지난 세월. 올해로 일흔한 살이 된 어르신은 오토바이 골목에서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했습니다.
선생님은 주로 뭘 하시는 거죠?
주로 저 엔, 오토바이 엔진, 엔진 부품 가공, 부속 같은 거 이제 못 쓰는 거 가와가 전부 다 해갖고 이제 새로 이제 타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
오토바이 부품을 수리하는 곳은 이제 대구에서도 세 군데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언젠가 은퇴를 하고 이곳을 떠날 날이 오겠지만 평생의 업이라 생각하고 함께한 오토바이 골목을 끝까지 지키고픈 마음입니다.
그때 내가 한 대까지는 해야지. 힘 닿는 데까지는. 왜 그렇게 하면은 이게 자꾸 없어져 보면은 오토바이 발전성이 없어지거든. 수리하는 건 없어져 버려.
그러기는 더. 그래, 서민주 중에서는 이거는 수리해가지고 새 옷을 가면 보통 이백오십, 삼백을 줘야 되는데 이게 수리하면은 보통 뭐 삼, 사십만 원 주면 수리해가 타고 다니거든. 그래 요새는 자나마 다 수리해가 타고 다니. 그래 경기가 좋으면은 돈이 활성화되고 뭐 이러면 되지만 그게 안 되거든. 남은 사람들 돈 벌이면 못 벌이거든.
Do you hear that boom from a mile away? Like a big Greek god with a lightning blade.
오토바이 마니아들에겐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은 마치 신나는 놀이터와도 같죠. 바이크의 매력에 점점 빠져들수록 흔하지 않은 나만의 개성 있는 오토바이를 찾기 마련. 그래서일까요? 오토바이 골목을 찾는 재미 중 하나는 이색적인 바이크를 직접 구경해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념 모델로 나왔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장 가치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다른 바이크하고는 좀 확연히 틀립니다. 예.
소형 스쿠터부터 몇 천만 원을 호가하는 명품 오토바이까지 다양한 종류의 오토바이가 있는 이곳은 과거의 명성에 비할 순 없지만 여전히 다른 지역에선 찾아볼 수 없는 오토바이 거리의 원조라 자부할 수 있는 중구의 자랑이자 특화 골목입니다.
바이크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요. 점검차 왔습니다.
매력이 있다면.
뭐 좀 자유로운 오토바이를 탈 때, 예, 오토바이를 앉아서 이렇게 스로틀을 당길 때 그 느낌이라든가, 또 이렇게 차랑은 다르게 차는 갇혀 있잖아요, 차 안에. 그런데 이제 바이크는 열려 있는 공간이랑 이렇게 내 몸이 바로 맞닥뜨리니까 그런 면에서 좀, 좀 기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짧게 타도 기분이 좋고 뭐 많이 타도 기분이 좋고 <laughs> 그렇습니다. 장난감이죠, 남자들의.
남자들의 로망을 실현시켜주는 곳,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에는 가죽 공방도 자리하고 있는데요. 라이딩 소품만을 전문으로 제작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조각 카빙을 하기 전에 가죽을 재단을 해서 패턴을 만드는 겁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오토바이 액세서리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 특히나 가죽으로 만들다 보니 세월이 흐를수록 그 멋스러움은 가치를 더해 고급스러워지죠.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알면 쉽게 지나칠 수 없는 마성의 매력. 라이딩을 좀 한다는 사람들은 이곳이 오토바이 골목을 찾는 또 하나의 재미인 셈입니다.
나이가, 이 직업이 좋은 게 나이 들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그리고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더 퀄리티가 더 쌓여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노하우를 살려서 나중에는, 나중에 진짜 장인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열심히 해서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카빙을 할 수 있는 그런 가죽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할 겁니다.
살아있는 오토바이 박물관이자 마니아들에겐 천국인 대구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 힘찬 엔진 소리에 가슴이 뛰는 사람들의 삶의 이야기가 묻어있는 거리입니다. 대구 중구 인교동의 오토바이 골목에는 고 이병철 회장이 결혼 후 대구로 분가해서 살았던 집터가 보존되어 있는데요. 천구백삼십팔 년 상업활동의 중심지였던 서문시장 한편에 주식회사 삼성상회라는 간판을 걸고 시작된 것이 지금의 글로벌 그룹 삼성의 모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건희 회장이 유년 시절을 보낸 곳으로 알려지면서 부자 되는 기운을 받겠다는 사람들이 인교동 골목을 찾았다고 하네요. 인교동 오토바이 골목에서 멀지 않은 곳엔 일명 서성로 돼지골목으로 통하는 골목이 있는데요. 겨우 식당 세 곳이 모여있는 것이 전부이지만 고유한 이름을 지니고 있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법입니다. 과거에 이곳이 돼지골목으로 알려졌던 이유는 이름 그대로 돼지고기를 맛볼 수 있는 골목이었기 때문인데요. 여전히 이 골목의 인기 메뉴는 돼지고기를 주요 식재료로 하는 음식들. 그중에서도 막창 순대가 아주 유명하죠. 지금은 그 많던 돼지국밥집들은 사라지고 이제 세 곳만이 옛 명성을 지켜가고 있는데요. 이렇듯 오랜 세월 가게를 유지할 수 있는 힘은 역시 대를 이어오는 전통의 맛이 아닐까요?
과거 대구역과 인근 쌀 도매상을 오가는 짐꾼들, 공구상가 주변에서 일하던 노동자들이 주 단골이었다는 돼지골목. 시대가 변하고 골목의 모습도 변했지만 그때 그 시절을 추억하고픈 사람들은 여전히 돼지골목을 찾곤 합니다.
아이고, 이 집에 우리가 사십 년 우리가 참 단골입니다.
음,
우리 어릴 때 고등학교 다닐 때부터 이 집에 다닌 집인데 유명하죠.
음. 어떤 게 유명할까요?
음식이 너무 또 담백하고 음, 또 뭐 조미료 없이 아주 그 양념을 잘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고기도 좋고.
돼지골목 근처에서 볼 수 있는 이색 카페. 오랜 공구상가 골목을 지나 좁은 주택 사이에 들어서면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로 잘 알려진 일제강점기의 민족시인 이상화의 생가터를 만날 수 있는데요. 이곳에 어떻게 카페가 자리하게 되었을까요?
이곳은 현재 카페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은 카페뿐만 아니라 북카페로서 어, 책도 판매도 하고요. 그 다음에 복합문화 공간으로서 시인들이 여기 시낭송도 하고 또 출판 기념회도 하고요. 그 다음에 콘서트도 하고 그러한 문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상화 시인은 태어나 이곳에서 서른두 살까지 머물렀다고 하는데요. 카페 주인이 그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이후부터는 민족시인 이상화의 삶을 알리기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시를 읊고 각종 문화 공연을 기획하며 지역의 많은 청년 문학인들의 새로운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는 곳. 이곳에 오셔서 시인 이상화를 추억하는 시간을 갖는 건 어떨까요?
자, 저는 저는 빵 만든 빵, 자, 일 따라와 보세요. 자, 물이 좋아요. 자, 이모야, 자, 일 따라와 보세요. 자, 사하세요.
예, 내려드려요. 요거 이천 원, 삼천 원. 삼천 원짜리 내려드릴까요?
대구에서 유일하게 새벽에 문을 여는 달성공원 새벽시장. 달성공원역 삼 번 출구에서 내려 조금만 걷다 보면 당신이 잠든 사이에 깜짝하고 잠시 잠깐 시장이 열리는데요. 평일엔 새벽 네 시부터 아침 여덟 시, 일요일은 열 시까지 연다는 달성공원 새벽시장. 시골에서 할머니들이 직접 뜯어오신 산나물부터 각종 채소와 제철 과일까지 그야말로 만물장터가 따로 없는데요. 길바닥에 줄줄이 늘어선 다양한 물건들과 흥정하는 상인들의 모습까지 구경하는 재미를 덤으로 챙길 수 있습니다.
다섯 개에 오천 원 가져가서 다섯 개에 오천 원 하나 드릴까? 예. 자, 또 아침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일찍 일어나니까 자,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또 장도 보고 이래야 하니까 이제 좋죠. 예. 또 조용한 가운데서 교통도 조용하고. 예.
사장님, 아무렇게나 두 개 주고 이천 원 드리면 안 될까?
예.
여섯 주고 봉다리 안 할게요.
에헤이.
있을 때 사오세요. 자, 물이 좋아요. 자, 이모야, 자, 사오세요. 자. 새벽장이 나한테는 최고 그나마 좀 좋은 장이죠. 그래도 대로. 딴 데는 너무 오후, 오후까지 장사하려고 하면은 빵 만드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적자가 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내 이 장을 선택했어요, 옛날에. 그게 벌써 십 년 넘었어요.
누구보다 이른 장사 준비에 매일이 고단하지만 그래도 새벽 시장을 찾아주는 고객이 있어 힘을 내봅니다.
물건 싸게 사가고 신선한 거 그런 거 사가는 게 좋은 장점이죠.
내가 파는 물건에 대한 자부심이 넘치는 달성공원 새벽시장. 누구보다 열심히 사는 우리네 이웃들의 삶의 터전입니다. 대구 중구 수창동. 이곳에는 시민들을 위한 복합 문화공간 대구예술발전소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 지역 근대산업 유산을 활용한 문화예술 창작벨트 조성 계획으로 인해 옛 담배공장 부지였던 곳을 리모델링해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는데요.
지난 이천십삼 년 예술문화공간으로 새롭게 개관한 대구 예술발전소. 그야말로 담배공장의 화려한 변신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은 대구 시민들의 문화휴식처로 사랑받고 있는 공간인데요. 현재는 대구예술발전소의 이천이십 년 첫 번째 기획전시, 각색, 각각의 색이라는 전시가 진행 중인데요. 와, 색감이 정말 화려하네요.
어, 국내에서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는 여성 작가 십 인의 전시입니다. 어, 색이라고 하면 뭐 컬러풀한 색깔도 떠올릴 수 있고 또 우리가 먼저 제일 먼저 딱 보이는 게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그 작가들의 시선으로 보는 자기 작품을 어떻게 예술 세계로 녹여낼까, 색을 통해서 그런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전시입니다. 어, 그리고 또 저희 이번 전시에 좀 특색 있는 점은 이 작품을 보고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 아, 저 작품을 봤을 때 내가 떠올리는 음악적인 영감, 그런 부분을 공연으로 하는 솔리스트 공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구예술발전소에는 실력 있는 지역의 예술가들이 충분히 자신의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작업 공간을 마련해주고 있는데요. 평소 쉽게 볼 수 없었던 예술가들의 작업 모습. 보다 가까이에서 시민들과 소통하며 작품 활동에 매진 중인 젊은 작가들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선을 주로 표현을 하는데 어떤 그런 자연과 그런 날씨에 관심이 있고, 그래서 그런 날씨가 계속 변화하는 것처럼 그런 어떤 그 안개와 같은 형상과 선을 같이 사용해서 드로잉을 주로 하고 있어요.
작가들이 작업하기 좋은 환경을 마련해주고 있는 대구 예술발전소. 이곳에서 오랜 고뇌 속에 완성된 작품들.
그런 빨간색에 대한 어, 탐구도 하고 있고, 또 그런 또 동양 철학과 그런 순환에 어, 관심이 있어서 네, 그것들을 같이 연구하면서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또 다른 작가의 작업실. 게임을 주제로 가상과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작품으로 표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이월 대구예술발전소에 입주해 열심히 작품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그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 캐릭터를 만들잖아요. 커스터마이징을 하고 그런 컨셉의 캐릭터를 형상화한 작품이 있고, 그리고 게임 이제 캐릭터를 만들면 이제 로딩을 거쳐서 게임 world에 진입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로딩을 예, 이제 표현하는 픽셀라인 터치 시리즈, 그리고 로딩을 거쳐서 도달하게 되는 그 world 자체, 그것을 표현하는 이제 아트 게임이라던가 또는 world를 표현한 painting 시리즈를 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예술발전소 내에 위치한 북카페인 만권당. 이 공간은 특유의 따뜻함을 지니고 있는데요. 때마침 코로나십구 상황의 장기화로 지쳐있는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한 특별한 공연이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름다운 연주와 함께 어우러진 일상 속 치유. 매년 다양한 기획전시와 문화예술 공연들로 꾸며지는 대구예술발전소. 여행 중 지친 감성을 충전하기에 좋은 곳. 언제든 찾아와 예술을 즐기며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인생이란 긴 여행길에서 자꾸 멈칫하거나 움츠러들 때 중구 특화거리를 찾는 건 어떠세요? 남다른 자부심으로 평생을 바친 삶의 터전과 새벽을 여는 사람들의 활력이 있는 곳. 문화예술을 통해 긍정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는 그곳. 추억의 맛은 덤으로 즐길 수 있는 중구의 특화거리. 중구 골목 여행길에 우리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The world. I'd like to be your friend, having some fun with you. But all day long you feel lonely, especially in your dreams. You should have some time off and go on that love boat right now. It's true, the world will carry on without you. The love boat's just made for you.